예, 안녕하세요. 건강챙기는농부입니다. 23년 7월 1일이네요. 예, 마늘 주아를 생산하려고 씨앗을 최대한 늦게까지 키워보려고 버텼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마늘 씨앗도 거의 다 익어서 캐는 중인데요. 이 골은 제가 전번에 영상 올려드렸던 터널을 겨울에 비닐 터널을 씌웠던 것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건 마늘 주아를 생산하고 그래도 이렇게 큰 겁니다. 하고도 요놈도 그렇죠. 이것들 다 주아를 생산한 것들입니다. 요건 이제 주아를 생산 안 한 거죠. 요건 조금 더 크네요. 보편적으로 좀 늦게까지 뒀더니 많이 컸습니다. 주아를 생산하면 많이들 작다고 하는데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. 최대한 늦게까지 버텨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년에는 조금 더 일찍 심어 볼까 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